나는 스쿠터가 제일 적당하다고 봅니다.
나도 나도 스쿠터. 진짜?
왜냐하면 자, 짚라인은 액티비티예요, 그냥. 그래서 물론 강렬하게 그 짧은 순간에 어떤 이제 부-
맞아 맞아.
어.
밀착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있고 막 무서워 뭐, 뭐 이런 것들이 오갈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대화를 나누거나 자유도가 별로 없다.
응.
어.
근데 오토바이는 다르지.
근데 오토바이는 타다가 타서 막 즐기다가 잠깐 내려서 또 구경하면서 얘기할 수도 있고 자유도가
뭐 이야기할 수도 있고.
그렇지.
있으면서 액티브함도 있다. 근데 도자기는
맞아 맞아.
좀 정적이긴 하지.
너무 정적이라서
<laughs> 계속, 어.
너무 어색할 수 있어.
어색하거나 도자기에 실패했을 때 여러 가지 <laughs> 상황들,
맞아, 맞아.
어.
아 이런 것들이 아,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짚라인이 뭐 좀 좋다고 생각이 드는 게 왜냐면 저는 놀이공원 데이트 좋아합니다.
아 그럴 수 있죠. 예.
그래서
아, 좀 스릴
아, 액티비티 한 거 좋아하는구나.
같이 액티비티 한 거 타고 내려서 그 후기를 같이
즐기고.
맞아, 또, 맞아.
맞아,
얘기하는 거.
그것도 있어.
이거예요.
야, 그거 재밌지 않았어? 야, 한 번 더, 한 번, 한 번 더, 한 번, 한 번 더, 가, 가, 가.
어, 이거 딱 하고 싶지? 어, 설렜지? 아, 무서운데?
그러면 이번에는 그 안 잡고 손 들고 타기 막 이런 거.
어? 그럼 나 오빠 손 잡아도 돼?
어, 어, 어 진짜? 어, 뭐 이런 거, 이런 거.
이렇게 되는 거지.
자, 근데 그거는 두 사람이 맞았을 때.
어, 바이킹 탈 때 막, 어?
그니까 얘기하고.
나는 도자기도, 도자기도 그 정적이긴 한데
어, 진우는 도자기.
응.
계속 있지 않나? 나는 그런 스킨십이 더 깊다, 깊을 것 같은데?
아, 다르다.
그 미주는 오토바이?
전 완전 오토바이예요.
나 완전 오토바이.
완전 오토바이.
어.
제일 밀착하는 게 그거일 수도 있지, 오토바이일 수도 있지.
아.
어, 잡아도 돼? 이렇게 해서 괜찮대. 그럼 알겠어 하고 딱 달려.
근데 아,
야, 그거 할 때
너무, 너무 만들어진 거잖아.
남자가 남자가 가다가 이런 거 해도 돼요 하는 거?
일부러, 아니 남자들 일부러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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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돼?
그럼 아! 이러겠지. 이러겠지.
굉장히 재밌다. 일부러 약간 급브레이크처럼 이렇게 탁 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탁 하게끔 만든다거나.
어, 이렇게. 어, 그것도 너무 좋지.
어.
이런 게 설렘 포인트가 있단 말이야.
사실은 막 어?
빨리 보자, 빨리 보자.
설레.
<laughs>